실컷 먹고 나서 냉면이나 공깃밥 한 그릇 드시면 너무 맛있죠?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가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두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관심이 많으시죠? 이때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식단을 잘 꾸미는 것입니다. 내가 먹은 음식이 바로 나 자신이 되는 것이니까 말이죠. 그 중에서 설탕과 탄수화물의 섭취를 가장 멀리 해야 하는데요. 혈당이 높아지면 뇌신경을 가장 많이 손상시킵니다. 뉴롤로지 학술지에 발표된 최근 연구를 보면 만성적으로 높은 혈당 수치를 가진 사람들의 인지 능력이 심각하게 손상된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 주목할 점은 당뇨병이 없는 사람도 혈당이 조금 높게 유지되면 뇌신경의 손상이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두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조금 낮은 혈당을 유지해야 된다고 하네요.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비정상적인 인슐린 반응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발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가량 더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하고요. 치매와 인지장애의 발병 위험이 혈당, 인슐린 저항성, 인슐린 분비장애 등과 관련이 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신경이 비록 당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필요 이상의 당이 공급되면 오히려 뇌신경이 파괴된다는 말입니다. 뇌신경의 당분이 과도하게 증가하면 뇌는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많은 양의 인슐린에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인슐린 신호를 차단해버리죠. 그래서 사고력과 기억력이 손상되면서 영구적인 뇌신경의 손상이 유발되는 겁니다. 다른 연구에 따르면 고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하는 사람들에서 치매 발병 위험이 팔십구 퍼센트 정도 높게 나타난다고 하고요. 반대로 고품질의 건강한 지방식을 더 많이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사십사 퍼센트 정도 오히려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음식의 칼로리가 우리 건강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뇌신경에 관련해서는 칼로리가 더 낮은 탄수화물이 지방보다 오히려 더 해로우니까 말이죠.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는 식단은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그럼 먼저 치매를 유발하는 나쁜 탄수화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탄수화물을 섭취할 때 가장 고려해야 할 사항이 뭐가 있죠? 칼로리, 탄수화물 함량, 뭐 이런 것들인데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얼마만큼 빠른 속도로 혈당으로 전환이 되는지 수치로 표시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아이 지수인데요. 당뇨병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수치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엄청 챙기고요. 백설탕이 백구, 바게트빵이 구십삼, 통밀빵이 오십, 딸기잼이 팔십이, 콩이 삼십, 사과가 삼십육, 미역이 십육, 우유가 이십오, 감자가 구십, 콩나물 이십이 등등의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아이 지수는 호주 시드니 대학에서 최초로 만든 기준인데요. 식생활에 적용하면 혈당 관리나 다이어트 생활에 아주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아이 지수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크림치즈가 삼십삼, 생크림이 삼십구 정도로 비교적 낮게 책정되어 있거든요. 그럼 맛있는 생크림, 크림치즈 듬뿍듬뿍 먹어도 된다는 말일까요? 탄수화물은 크게 흡수가 빠른 탄수화물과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죠. 고구마, 현미, 오트밀 같은 음식이 이에 속합니다. 반대로 흡수가 빠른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순식간에 올라가게 됩니다. 콜라, 사이다, 설탕, 꿀, 물엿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지아이 지수는 이런 흡수 속도를 고려하고 있지 않거든요. 단순히 식품 속에 포함된 탄수화물의 양만 계산하고 있죠. 위에서 말씀드린 흡수가 빠른 탄수화물과 느린 탄수화물의 차이가 무엇인지 보이시나요? 바로 탄수화물 외에 포함된 성분들입니다. 흡수가 느린 식품은 대부분 식이섬유 함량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빨리 흡수가 되지 않죠. 설탕, 물엿 이런 것은 그런 방해물이 없죠. 그냥 쑥 흡수되는 겁니다. 실제로 감자는 식이섬유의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의 비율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에 더 가깝습니다. 지아이 지수는 구십이나 되지만 말입니다. 참고로 감자의 탄수화물 함량은 백 그램당 십팔 점 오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섭취할 때도 흡수가 느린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지아이 지수와 관계없이 말이죠. 탄수화물이 급격히 흡수되고 혈당이 갑자기 오르면 뇌혈관 질환을 유발하고 뇌신경의 염증을 일으켜서 치매를 유발한다고 했잖아요. 이것을 막으려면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을 고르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인 감자를 튀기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과 탄수화물이 만나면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가 열립니다. 기름에 열을 가하면 트랜스 지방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맛으로만 따지면 트랜스 지방이 으뜸이죠. 튀긴 음식만큼 맛난 게 없습니다. 하지만 뇌의 모세혈관에 염증을 유발해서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이 되니까요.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지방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중요합니다. 체온을 유지하고 장기를 보호하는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하지만 지방을 많이 먹게 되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지방은 식물성 기름이나 생선에 들어있는 불포화지방, 쇠고기, 돼지고기 등 동물성 지방에 많은 포화지방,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이들 지방이 혈관에 미치는 영향은 각각 다릅니다. 불포화지방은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지만 포화지방은 혈관벽을 두껍게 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죠. 오늘의 악당인 트랜스 지방은 불포화지방산의 일종이지만 포화지방보다 훨씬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가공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식물성 기름에 수소를 넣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지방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불포화지방이면서 모양이 포화지방처럼 생겨 먹었죠. 그래서 우리 몸속에서 포화지방처럼 행동합니다.
결과적으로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버립니다. 그래서 만성염증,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죠. 미국 하버드 대학 보건대학원이 밝힌 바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이 포화지방보다 심혈관 질환에는 두 배 이상 해롭다고 하네요. 그럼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든 음식은 어떤 게 있죠? 첫 번째가 마가린입니다. 트랜스 지방의 왕이죠. 마가린 일 티스푼에 트랜스 지방 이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는 빵과 과자입니다. 빵과 과자는 만들 때 부분 경화유인 쇼트닝을 쓰는데요. 이게 트랜스 지방입니다. 세 번째 케이크입니다. 케이크, 쿠키, 머핀, 도넛 등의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번째는 튀긴 음식이죠. 식당에서 사용하는 기름이 대부분 트랜스 지방이 많은 부분 경화유를 사용합니다. 맛난 음식에는 다 들어있죠. 치매 이야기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결론적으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뇌신경의 염증을 유발하고 노폐물이 쌓이는 원인이 되는 거죠. 둘째, 나쁜 기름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은 꼭 피하셔야 하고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들기름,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 등을 드시면 좋습니다. 셋째, 탄수화물과 지방을 절대 함께 드시지 마십시오. 꽃등심 혹은 삼겹살 실컷 먹고 나서 냉면이나 공깃밥 한 그릇 드시면 너무 맛있죠. 하지만 혈관과 뇌신경을 파괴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과자, 빵, 아이스크림 등이 탄수화물과 지방이 환상적으로 섞여서 최고의 맛을 내는 음식들입니다. 치매를 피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멀리 하셔야 합니다. 다섯째, 끊임없는 운동만이 뇌신경을 살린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